처음에 이제 다항식이라고 하는 걸 배울 거거든. 이제 여기서는 뭘 하는 거냐면은 이름을 배우는 거야. 이름. 아, 얘 이름이 얘다. 이놈의 이름이 이거다. 이런 것들을 배운단 말이야. 이렇게 3, 마이너스 7x, 3x의 제곱, x의 세제곱 이런 애들을 항이라고 불러. 항. 얘들을 총 이름이 항이고, 이때 이렇게 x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그러니까 x의 세제곱이라고 읽고, 얘를 x 3차, 3차 항이라고 불러요. 지수가 3이면 3차. 그 다음에 3x의 제곱은 2차 항이 되겠지? 그리고 이 x제곱 앞에 곱해져 있는 이 3을 뭐라 부르냐면은 계수라고 읽어. 계수. X제곱의 계수는 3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의 계수는, x 1차의 계수는 마이너스 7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항이 여러 개 모이면 뭐가 되느냐? 다항식이라고 불러. 항이 여러 개 있다라고 해서 다항식. 자, 여기까지 이해되니? 지금 배우는 거는 이름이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 다음 상수항은 x가 없는 것들, 문자가 없이 숫자만 있는 거, 그걸 우리가 상수라고 불러. 여기는 3, 얘가 지금 x가 없지? 그 다음에 동류항이라고 하는 것은 차수가 같은 애들을 우리가 동류항이라고 불러. 7x와 3x는 서로 동류항이야. 얘는 x에 대한 1차식이고 얘도 1차, x에 대한 1차식이지. 동류항이다라고 부르지. 그런데 7x하고 y는 서로 동류항이 아니야. Y도 1차식이긴 한데 모양이 다르지. 얘는 x고 얘는 y고. 동류항은 아니다 이거야. 동류항은 왜 중요하냐면 덧셈이나 뺄셈을 할 때 우리가 동류항들끼리 덧셈을 하고 뺄셈을 할 수 있거든. 예를 들어서 7x 더하기 x다. 그러면 x가 7개 있고 x가 1개 있으니까 총 8개 있으니까 8x 이렇게 쓰듯이. 그런데 x제곱 더하기 x는 서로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할 수가 없다 이거야. 여기까지 알겠니? 다음 이제 다항식을 정리하는 건데, 다항식이 봐봐, 3차, 2차, 1차, 상수항 이렇게 갈수록 차수가 떨어지지. 이런 식으로 보니까 좀 어때? 이뻐 보이니? 정리가 된 것처럼 보이지? 이걸 이제 어떻게 정리한 거냐면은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라고 불러. 차수가 3차에서 2차, 1차로 떨어지지. 내림차순. 그럼 반대로 이렇게 쓰면은 오름차순으로 썼다라고 얘기를 하겠지? 근데 보통 오름차순으로는 잘 안 쓰고 내림차순으로 제일 많이 써. 그치? 요런 다항식이 있어. 지금 얘는 주어진 식은 항은 얘, 얘, 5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y의 세제곱 2y의 5제곱 6xy 3까지 얘들이 다 항인 거야. X에 대한 몇 차식이냐? 자, x에 대한 몇 차식인지를 보려면 x가 제일 많이 곱해져 있는 게 몇 개인지를 보면 돼. 여기 지금 x가 몇 개 곱해져 있지? 4개. 4개 곱해져 있지. 그래서 x에 대한 4차식이다 이거야. X에 대한 상수항은 요놈, 요놈. 2y 5제곱 더하기 3이 상수항이야. X가 없는 애들. 자, x에 대해서 생각한다라고 돼 있지 지금 2번 문제에서. 그럼 x를 기준으로 해서 생각해보면 x가 안 곱해져 있는 모든 애들은 다 상수가 된다 이거예요. 자, y에 대한, 자, y가 제일 많이 곱해지는 게 몇 개지? 5개지? 그래서 y에 대한 5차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y에 대한 상수항은 y가 안 곱해져 있는 애들. 얘, 얘. 그래서 5x 4제곱 더하기 3. 얘가 상수항이 되는 거지. 이해되니까지? 여기 주어져 있는 다항식을 x에 대하여 x를 기준으로 두고 내림차순으로. 자, 제일 큰 차수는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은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좋아요.